자, 여러분들 상모님 어서 하세요. 자, 저희는 지금 새해 맞이 산에 왔습니다.
요!
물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돋이를 본 건 아니고요. 그냥 해 뜬 거 보려고 새해 맞이해서 기념으로 지금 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벌써 힘들어요. 이제 시작인데.
야, 이제 내려가자. 힘들다.
안돼, 안돼, 안돼.
왜 이렇게 높아?
2.5km 올라가야 돼. 미쳤다. 우와.
아, 평지면 2.5km 달리기 할만한데.
아, 약 우리 체력으로 지금 2시간 정도 소요될 것 같다.
100%. <laughs>
근데 산에 오니까 좋긴 하다.
아니면 안 하잖아요.
이제 여기부터가 헬게이트 시작이야. 저 이따가 막 계단 진짜 막 샥샥샥샥 된 거 있어. 아주 죽음이야 거기.
자, 이제.
자, 여기부터 이제 쭉 계단이에요. 쭉 계단. 아주 지옥. 근데 여기보다 더 심한 계단이 있어 이제. 기분이 어떠신가요, 유규씨씨?
에이, 좋아요. 상당히 좋아요.
<laughs>
왜 어저께 술 먹다가 괜히 알겠다고 해가지고.
아니, 내가 어제 갑자기 산에 가고 싶어갖고 규일이한테 규일아 산 go 그랬더니 오키도키 갖고 레알 그랬더니 <laughs> 알았다고 해서 지금 온 거야. 야, 저기 벌써 해 뜬 거 보인다. 개멋있는데? <laughs> 아, 참고로 지금 시간은 몇 시냐?
지금 12시 13분.
예, 해가 뜨고 남았을 시간이죠. 자, 여기 계단 있는데 이거보다 심한 거 있다고 좀 이따가.
아, 계단.
아이, 살려줘. 아, 진짜 멋있긴 하다 벌써. 자, 여기 1차 쉼터인데 그냥 넘어갈까요? 잠깐 쉴까요?
넘어가죠.
훌라후프 한판 하고 갈까?
아, 저 아픈데?
아프냐? 넘어가자.
아, 턱걸이?
힘들다.
힘빠 때 턱걸이?
아니, 그거 에바야.
아, 1.7km.
아, 물이나 한 모금 먹고 가자. 잠깐 쉬었다가. <laughs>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어. 잠깐만 쉬었다 갈 거예요. 힘들다.
육포 샀어. 힘들까봐. 아니, 하나씩 입에 쏙 넣고. 아, 근데 이거 진짜 조금 들었다.
그니까.
이. 아, 맛있어. <laughs> 옛날에 엄마 아빠가 나하고 누나 산에 데려갈 때 맨날 육포를 챙겨갔어. 그리고 찡찡거리면 입에 하나씩 넣어줬어.
맛있지.
아, 근데 육포 먹으니까 또 물 먹고 싶어. 아, 저 한번 해보자.
턱걸이 훌라후프.
나 사실 이거 잘 못해.
해봐.
너 꽤 잘하냐?
그냥 아픈 거 참는 거 좋아해.
진짜 잘하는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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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, 내려간다, 올라간다.
오!
아파. <laughs> I will be back.
<laughs>
힘들어, 씨.
아, 진짜 웃겨. 아, 여기 봐. 진짜 멋있다, 여기. 아, 잘 안 보이겠다, 카메라로 보면. 진짜 멋있는데. 아, 부럽죠, 나만 봐서? 아, 이거 진짜 멋있는데. 자, 여러분, 저희는 지금부터 이 동네 뒷산에 최고 난코스를 올라갈 거예요. 자, 여기 지금 이 계단이 보이시나요? 이 계단이 저 위에까지 펼쳐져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난코스를 한번 가보도록 하자고요.
달린다.
졸라 힘들어. 야, 근데 여기서 경사가 너무 높아졌어.
힘들어.
야, 뛴 다음에.
아, 여기는 너무 높아. 빵댕이 클로저. 뛰지마, 힘들어.
아, 니마. 아, 니마. 뭐. 님 먼저 가셈.
안감.
빨리 가셈. 아, 빨리 가셈.
안감, 안감.
빨리 가셈.
빨리 가셈, 일로 가셈.
빨리 올라가셈.
안감, 안감.
아, 빨리 가셈.
아, 안 찍음, 안 찍음.
빨리 가셈.
에라이씨, 배째?
아, 빨리 가라고.
배째, 배째.
빨리 가.
먼저 가.
아씨.
엉덩이 찍을 거잖아. 가, 출발, 출발.
힘들어, 힘들어. 다람쥐 도토리를 먹으며 너에게 달려간다. 도토리 입안 가득 품고.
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
뭐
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갈비찜 덮밥. 봐봐.
그거 아니냐? 그거 고추참치 아니냐?
아, 근육만두에서 나오는 거.
자, 일단 저희의 목표 지점까지 거의 다 왔어요. 이제 아주 탁 트인 하늘을 볼 수 있는 곳이 나타날 거예요.
카메라 들어줘?
잠깐만 들어줘. <laughs> 야, 여기 개 무섭잖아.
아, 찍고 찍고 올라. 뛰어서. 내 빙판이야 근데.
야,
조심해야 돼. 나도 여기 그렇게 많이 안 올라와 봤어.
여기 뭐야? 와, 짱이다. 우와, 아, 야, 나 오금 저려. 그냥 나 오금 저려. 와, 진짜 짱 멋있다 이거. 이거 보이세요? 와, 포즈.
뒤로 더 가도 돼. 멀었어 아직.
야, 야, 잠깐만. 여기 너무 무서워, 나 못하겠어. 짱이다.
야, 좀만 쉬다 들어가자.
하나 남겨놓자. 한 번 더 좀 길게 해야 돼. 좋았어. 야, 올라온 김에 물잔 하자. 아, 육포 한 조각 드릴까요?
예? 아, 괜찮습니다.
육포 한 조각 드릴까요?
고맙습니다.
싸다. 그래도 온 김에 저기 갔다 아까 사이남?
멀어?
바로 앞이야. 원래 우리가 가려고 했던 데가 사이남이고. 미끄러워. 씨. 아, 짜짜짜짜짜. 간지. 핵간지. 진짜 간지남. 들어봐. 오. 야, 그냥 토할 것 같아. 오. 마음의 평화를.
아, 여기 하나 사진 하나 찍어.
진짜 높은데 되게 무서워한다, 너.
어우, 야, 못 있겠어. 나 토할 것 같아. 아, 근데 진짜 짱 멋있어. 하나, 둘, 셋. 네, 저희 목표치까지 올라왔습니다. 네. 자, 그럼 우리 이제 해 뜬 것도 받고 하니까 막걸리나 먹으러 갑시다. 자, 뭐 할 거야?
이거.
하나, 둘, 셋.
오케이, 가자.
짠. 아, 개맛있어. 아, 그냥 맛있다. 아니, 원래 그 파전에 보리밥에 막걸리 먹으려고 했었는데 치킨이 땡겨가지고 이렇게 치킨을 시켰어요. 와, 진짜 엄청 양 많아.
자, 한잔하고 먹자.
짠. 이거 봐, 다리 크기 봐. 짠.
먹자.
와. 와. 와, 개쩔어. 진짜 맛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등산도 하고 뜬 해도 보고 막걸리도 먹고 이렇게 기분도 좋고 아주 완벽한 운동을 했습니다. 예. 저희는 각자 집에 가서 잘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상나이. <laughs>